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미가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의 일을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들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의 일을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땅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평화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 그것은 우리 모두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각 나라와 또 세계가 지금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죠. 이 땅 가운데 전쟁이 사라지고 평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세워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이제 우리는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평화를 구하는 자의 삶을 힘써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저는 이 말씀을 참 좋다, 이 말씀이 참 귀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많은 세계가 칼과 창을 가지고 서로 싸우고 또 많은 사람들이 무고한 피를 흘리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죠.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칼과 창이 아니라 오히려 칼과 창이 이제는 보습과 낫이 되어져서 이제 씨앗을 심고 그리고 그것을 잘 경작함으로 풍요로운 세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하지요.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행여나 우리가 칼과 창으로의 삶이 아니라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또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그런 모습으로 평화를 추구하는 삶을 힘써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한다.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모두 기도하고 특별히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분단된 가운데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위기감 속에 빠져 있죠. 저는 이 땅 가운데 하루속히 평화가 이루어져서 남과 북이 칼과 창이 아니라 정말 평화를 이루어서 교류하고 그리고 한 민족 한 나라로 세계 열강 가운데에서 우리 나라가 우뚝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하루속히 이루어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싸움의 관계가 아니라 평화의 관계를 이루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평화를 위하여 힘쓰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며 이 나라 저 나라가 이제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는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평화를 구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도 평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